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학문 한국어 듣기 11주차 1-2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이번 시간에는 우리 스마트폰 중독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게요. 여러분, 스마트폰 중독이라는 것은 뭔지 알아요? 스마트폰 중독이에요. 스마트폰 중독이라고 해요. 그러면 스마트폰 중독이라고 생각한 증상, 그래서 여러분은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으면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으면 스마트폰 중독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별다른 목적이 없이 수시로 스마트폰은 켜서 보는 것이에요. 목적이 없어도 핸드폰을 켜서 보는 습관이 있나요? 또는 스마트폰이 없으면 불안해요. 어떤 사람은 스마트폰 없으면 불안해요. 그리고 3번 PC, TV보다는 스마트폰이 가장 편해요. 4번 스마트폰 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몰라요. 5번 대화, 식사, 다른 용무 중에도 스마트폰을 봐요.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고 밥을 먹으면서 스마트폰을 보는 사람도 있어요. 6번 걷거나 운전 중에도 스마트폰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걸으면서 스마트폰을 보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 중에서 하나이면 여러분은 스마트폰을 중독인 수도 있어요. 그죠? 네. 그러면 스마트폰 중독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떤 피해를 겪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시력, 눈이 악화, 나빠질 수도 있어요. 거북목 등으로 건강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2번은 다른 활동은 안 하고 스마트폰은 하게 돼요. 그래서 공부도 안 하고 일도 안 하고 운동도 안 해요. 스마트폰만 하게 되는 거예요. 3번 학업이나 업무 등은 차질이 생길 수도 있어요. 공부에 집중 안 되고 일에도 집중이 안 될 수도 있죠. 직접. 4번 대화는 줄여드는 인간관계가 소홀해질 수도 있어요. 이게 다른 사람은 대화 자주 안 해요. 친척이든 뭐 가까운 사람이든 친구이든 사회관계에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5번 스마트폰과 관련된 쓴 데가 없는 지출이 많아져요. 돈. 예를 들어서 여러분 핸드폰을 사용하게 되면 앱 알아요?
좋아하는 앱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 앱은 다운로드 받으려면 받고 다운로드는 받고 사용하려면 돈을 내야 돼요. 근데 이 앱은 과연 필요한 앱인지 아닌지는 판단 안 하고 그냥 돈만 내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그러면 여러분 스마트폰 중독은 벗어나기 위해서 어떻게든 해야 할까요? 예를 들어서 운동이나 취미, 다른 활동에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필요하지 않은데 스마트폰 의도적으로 끄기, 주변 사람들과 대화는 늘어보기, 요금제 한도를 낮추고 데이터 사용량은 제한하기, 출퇴근 시 독서나 다른 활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마트폰 중독이 있는 사람은 다른 활동을 해보는 것도 좋아요. 예를 들어서 운동이라든지 취미, 독서. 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잘 듣고 빈칸에 한번 채워보세요. 남자는 어렸을 때 게임은 일하고 오해받을 만큼 게임을 많이 했다. 네, 제가 들어드릴게요.
제10과 건강. 스마트폰 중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 잘 듣고 빈칸을 채우십시오. 어렸을 때 뭐 하면서 놀았어요?
저요? 저는 컴퓨터 게임을 정말 좋아했어요. 너무 많이 해서 부모님들께서 제가 게임 중독이 아닐까 걱정까지 하실 정도였어요.
다시 한번 들으십시오. 어렸을 때 뭐 하면서 놀았어요?
저요? 저는 컴퓨터 게임을 정말 좋아했어요. 너무 많이 해서 부모님들께서 제가 게임 중독이 아닐까 걱정까지 하실 정도였어요.
어때요, 여러분? 너무 많이 해서 부모님께서 제가 게임 중독이 아닌가 걱정까지 하신 정도였어요. 그래서 중독이죠. 게임 중독이에요. 중독. 게임을 너무 많이 해요. 그러면 게임 중독이 아닌가 걱정은 하셨대요. 제가 다시 타이핑 해드릴게요. 너무 많이 해서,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어때요? 부모님들께서 제가 게임 중독이 아닌가 걱정까지 하실 정도였어요. 라고 말했죠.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그죠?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부모님께서 제가 게임 중독이 아닌가 걱정까지 하실 정도였어요. 여러분, 이렇게 뭐뭐을가 걱정이라는, 걱정하다, 걱정되다 라고 말해요. 그죠? 걱정되다, 걱정하다 라고 하죠. 예를 들어서 시험을 잘못 볼까봐 걱정돼요. 걱정돼요. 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또는 비가 올까 걱정돼요. 그래서 비가 올까 걱정돼요. 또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논문은 여름까지 끝낼 수 없을까 걱정돼요. 이렇게 말해요. 네, 시험을 잘못 볼까봐 걱정돼요. 비가 올까봐 이렇게 바라는 것은 사용해도 돼요. 그죠? 비가 올까봐 걱정이 돼요. 아닌가 걱정돼요. 뭐뭐 아닌가, 이가 아닌가, 그죠? 이가 아닌가 걱정되다. 예를 들어서 시험 시간이 모르는 것이 아닌가 걱정돼요. 그죠? 아니면 또 어떤 거북목이 아닌가 걱정돼요. 거북목이 아닌가 걱정돼요. 그죠? 아니면 다른 병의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게임 중독이라든지 아니면 스마트폰 중독이 아닌가 걱정돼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네. 뭐뭐을가 걱정돼요. 아니면 뭐뭐이가 아닌가 걱정돼요. 네, 좋아요. 다음에 2번 다음 중 청소년은 누구일까요? 그래서 듣고 3살, 10살, 17살, 29살 이렇게 사진이 있어요. 우리 듣고 누가 청소년인지 알아봅시다.
2번. 다음 중 청소년은 누구일까요?
일반적으로 4, 5살부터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이는 어린이라고 합니다. 또한 10대 중후반의 젊은이들은 청소년이라고 합니다. 이 청소년들이 만 20살이 지나면 성인이 됩니다.
다시 한번 들으십시오.
일반적으로 4, 5살부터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이는 어린이라고 합니다. 또한 10대 중후반의 젊은이들은 청소년이라고 합니다. 이 청소년들이 만 20살이 지나면 성인이 됩니다.
어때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4살, 5살부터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이는 어린이라고 해요.
2번. 다음 중 청소년은 누구일까요?
일반적으로 4, 5살부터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이는 어린이라고 합니다. 또한 10대 중후반의 젊은이들은 청소년이라고 합니다. 이 청소년들이 만 20살이 지나면 성인이 됩니다.
다시 한번 들으십시오.
일반적으로 4, 5살부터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이는 어린이라고 합니다. 또한 10대 중후반의 젊은이들은 청소년이라고 합니다. 이 청소년들이 만 20살이 지나면 성인이 됩니다.
들었어요, 여러분?
2번.
이렇게 4살, 5살부터 초등학교까지 이렇게 다니는 아이는 뭐라고 해요? 어린이라고 해요. 그리고 10대 중후반이 젊은이들은 청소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청소년들이 만 20살이 지나면 어때요? 성인이 되는 거죠. 성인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사진이 다시 보면 누구는 청소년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잠시만, 오케이. 누가 청소년일까요? 네, 이렇게 10대 중후반이죠. 그래서 10대 중후반, 그래서 청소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3번이죠. 3번. 네, 중후반. 10대 중후반. 중후반이면 15살부터 아니면 19살까지 정도 이게 청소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죠? 네, 좋아요. 중후반, 그죠? 10대 중후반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답은 17살입니다. 다음은 텔레비전 방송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자, 들어봐요.
3번. 텔레비전 방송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오늘은 청소년들의 스마트폰 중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사에 의하면 청소년들은 성인에 비해 중독이 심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는 스마트폰을 학업에서 느끼는 스트레스를 푸는 수단으로, 그리고 친구들과 어울리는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사용하지 말라고 하는 것보다 스마트폰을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님들께서는 아이들의 스마트폰에 무슨 앱이 있는지 보시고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 자녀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십시오.
어떤 방송인가요? 네, 청소년들의 스마트폰 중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다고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맞으면 O, 틀리면 X 한번 표시해 볼까요? 질문 먼저 읽어봐 드릴게요. 이 사람은 스마트폰 중독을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2번 성인의 스마트폰 중독이 청소년보다 심하다. 스마트폰 중독은 스마트폰 사용을 못하게 하면 고쳐진다. 네, 그 다음에 청소년들이 스마트폰에 중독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친구들과 어울린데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이유죠, 이유. 모두 고르면 돼요. 모두 스마트폰으로 텔레비전 보기 때문이에요. 공부한데 스마트폰을 이용하기 때문에, 스마트폰 이용하면 스트레스를 풀 수 있기 때문이에요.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듣고 질문은 답해 주세요.
3번. 텔레비전 방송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오늘은 청소년들의 스마트폰 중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사에 의하면 청소년들은 성인에 비해 중독이 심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는 스마트폰을 학업에서 느끼는 스트레스를 푸는 수단으로, 그리고 친구들과 어울리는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사용하지 말라고 하는 것보다 스마트폰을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님들께서는 아이들의 스마트폰에 무슨 앱이 있는지 보시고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 자녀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십시오.
네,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네, 같이 듣고 질문은 답해볼까요? 이 사람은 스마트폰 중독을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그리고 성인의 스마트폰 중독이 청소년보다 더 심해요. 성인, 청소년보다 더 심한다고 하네요. 3번 스마트폰 중독은 스마트폰 사용을 못하게 하면 고쳐질 수 있어요. 이해 맞는지 아닌지 다시 알아볼게요.
3번. 텔레비전 방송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오늘은 청소년들의 스마트폰 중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다고 했어요? 청소년들의 스마트폰 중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죠. 뭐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발표하면 뭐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사용할 수 있어요.
조사에 의하면 청소년들은 성인에 비해 중독이 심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뭐예요? 성인의 청소년들은 성인에 비해 중독이 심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청소년들은 성인보다 중독이 심해요. 그러면 여기에 보면 성인의 스마트폰 중독이 청소년보다 더 심해요. 맞아요, 여러분? 아니요, 이거 틀렸어요. 왜냐하면 어때요? 청소년은 성인에 보다는 중독이 더 심해요. 그래서 청소년이 성인보다는 더 심하는 거지 성인이 청소년보다 더 심한 것이 아니에요.
이는 스마트폰을 학업에서 느끼는 스트레스를 푸는 수단으로 그리고 친구들과 어울리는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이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그죠? 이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잘 들어봐요.
무조건 사용하지 말라고 하는 것보다 스마트폰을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뭐예요? 무조건 사용하지 말라는 것보다는 어떻게? 무조건 사용하지 말라는 것보다는 스마트폰은 스마트폰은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잘 쓸 수 있는 방법은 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스마트폰 중독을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고칠 수 있죠. 잘 쓸 수 있는 방법은 알려주는 것이 좋다고 하잖아요.
부모님들께서는 아이들의 스마트폰에 무슨 앱이 있는지 보시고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 자녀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십시오.
그래서 다시 부모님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모님은 아이들의 스마트폰에 무슨 앱이 있는지 보시고, 무슨 앱들이 보시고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 자녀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십시오 라는 거 했어요. 그래서 스마트폰은 잘 쓸 수 있는 방법은 알려주는 것이다. 알려주고 부모님이 아이의 사용하고 있는 앱, 무슨 앱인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자녀와 함께 이야기를 해보는 것이 좋아요. 그러면 여기 우리 지문을 다시 들어볼게요. 이 사람은 스마트폰 중독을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맞아요. 이 사람은 스마트폰은 중독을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이렇게 방법은 제시를 해주고 있잖아요. 이거는 틀렸고, 스마트폰 중독은 스마트폰 사용을 못하게 하면 고쳐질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죠? 이거 아닙니다. 스마트폰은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지 사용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네, 다음에 청소년들의 스마트폰 중독된 이유 무엇일까요? 모두 고르라고 했죠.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비해 중독이 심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는 스마트폰을 학업에서 느끼는 스트레스를 푸는 수단으로 그리고 친구들과 어울리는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청소년들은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는 학업에서 느끼는 어때요? 스트레스를 푸는 수단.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친구들과 어울리는 수단으로 사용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예요. 하나는 학업의 스트레스는 푸는 수단, 그리고 친구가 어울리는 수단이에요. 두 가지예요. 그래서 1번 친구들과 어울릴 때 사용하기 때문에 맞아요. 1번 맞고, 스마트폰으로 텔레비전은 보는 것이 아니에요. 이거 아니고, 공부할 때 스마트폰은 이용하는 것이 아니에요. 스마트폰 이용하면 스트레스를 풀 수 있어요. 답을 1번하고 4번입니다. 어때요? 잘 들었나요, 여러분? 네, 좋아요. 다음에 듣고 따라 해볼까요?
5번. 듣고 따라하십시오. 1. 조사에 의하면 청소년들은 성인에 비해 중독이 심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조사에 의하면 청소년들은 성인에 비해 중독이 심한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2. 스마트폰을 학업에서 느끼는 스트레스를 푸는 수단으로 사용합니다.
스마트폰을 학업에서 느끼는 스트레스를 푸는 수단으로 사용합니다.
3. 스마트폰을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 자녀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십시오.
스마트폰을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 자녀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십시오.
스마트폰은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 자녀와 함께 이야기를 해보십시오. 네, 그리고 1번은 조사에 의하면 청소년들은 성인에 비해 중독이 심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하면 뭐뭐 의하면 뭐뭐 를 이렇게 사용할 수 있죠. 는 뭐뭐에 비해, 뭐뭐에 비해, 뭐뭐 할 것으로, 그죠? 뭐뭐을 것으로, 는 것으로 나타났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죠? 알겠죠? 뭐뭐 조사에 의하면 뭐뭐 은는에 비해서 뭐뭐 은는 것으로 나타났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밑에는 3번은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을지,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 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죠? 뭐뭐 어떻게 뭐뭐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 이런 것은 여러분 활용할 수 있어요. 다음에 네, 그죠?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한국어를 어떻게 공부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할 수 있죠. 아니면 어떻게 공부하는 것이 효과적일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한국어를 어떻게 공부하는 것이 효과적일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말할 수 있죠. 네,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